아, 현수야, 안녕. <laughs> 아빠 일하고 올게요. 현수는 놀아요. 이거 갖고 놀까? 책도 공부할까? 응? <laughs> 으이요. 아이고. 아, 하품해? <laughs> 음, 음. 할머니 집에 가서 잘 놀아. 응, 현수야. 이야. 에, 오늘도 하우스 와서 오이 땁니다. 아, 요새는 그냥 매일 와가지고 오이 따는 게 일입니다. 야, 오이가 대단합니다. 하루 새 그냥 쭉쭉 뻗어버려요. 어제도 딴 것 같은데 오늘도 따야 되고. <laughs> 대단합니다. 말 그대로 <laughs> 엄청나요. 와, 오늘은 그래도 좀 선선하네요. 오늘 좀 일찍 오고 또 해도 아직 안 나고 이러니까, 아, 역시 하우스는 해나면 일 못해요. 아, 빨리 따고 나가야겠습니다. 와, 오늘도 오이 많이 땄습니다. 아, 어제 해가 많이 나서 그런지 오늘 오이 많이 나오네요. 아, 세 박스. 아직 장인어른 저쪽에 아직 안 따셨으니까 한 네 박스, 다섯 박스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또 갑자기 비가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장맛비 무서워요. 오늘 방울토마토, 오, 많이 수확했습니다. 오, 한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정도 수확한 것 같아요. 오, 좋아요. <laughs> 여기도 많이 수확했어요.
네, 오늘은 어, 교육청에 왔습니다. 아, 엄밀히 말하면 교육지원청이죠. 어, 이제 시에 하나씩 있는 게 교육지원청이고, 이렇게 도에 하나 있는 게 교육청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운영하던 어, 수학학원을 폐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폐업 신고를 하려고 왔어요. 아, 제가 어, 수학학원 이제 개인이 이제 운영하는 거니까 이제 교습소에 교습소, 수학 교습소 이거를 이제 운영한 지가 십삼 년이 됐더라고요. <laughs> 와, 꽤 오래 했습니다. 제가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어, 그러고 보니까 가장 많이 한 것 같아요. 어, 강사 생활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니까 한 십칠 년, 십칠 년, 십팔 년 했더라고요. 이제 군대에 있었을 때 기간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오래 했던 직업이 어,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일 가장 오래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군대 있었을 때 군 생활하면서 좀 오래 있었고, 그래도 잠깐 뭐 중간에 또 이제 전역하고 나서 장사한다고 이제 사업한다고 이제 잠깐 외도를 좀 했었고 <laughs> 다른 길로. 그래서 아이들 가르치면서 가장 오래 있었고 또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아, 이제 저도 뭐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일은 이제 은퇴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나이가 이제 뭐 아직은 젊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저희 친구들 막 이제 보면은 이제 학교 다니는 선생님들 보면은 어, 지금은 이제 평교사에서 다 이제 교감이나 뭐 이렇게 올라가고 평교사에서는 은퇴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군대 있는 동기들도 뭐 지금은 어, 소령단 애들은 다 전역했고, 뭐 이제 대대장 중령 진급한 애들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은퇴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뭐 그렇습니다. 대령단 애들은 조금 더 있다 나올 거고. 아, 저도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거는 이제 그만두고 어, 이제 농사 짓는 거, 그 농부, 어, 이쪽으로 조금 이제 더 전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좀 하면서 쉬기도 하고 그래야겠어요. 아, 저도 뭐 지금 유튜브도 하고 막 농사도 짓고 아이들도 가르치고 이러니까 막 너무 힘들었거든요. 막 시간이 음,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사십팔 시간을 막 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거의 자는 시간도 부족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름에는 좀 농사 지으면서 어, 유튜브도 활동하고 이러다가 겨울에는 어, 좀 쉬기도 하고 베트남도 가고 이제 그러려고 좀 합니다. 아유, 너무 이제 각박하게 <laughs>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그만두려고 하니까 시원섭섭합니다.
아, 요새 폐업하는 이유도 이제 아이들이 없어요. 학교에. 예전에 그 주변에 초등학교가 한 세 개 정도 있었는데 한, 한, 한 학년에 한 반이 한 학년에 한 세 개 반 정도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세 개 반에서 입학생이 한 반으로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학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신입생이 안 들어온 지가 한 이 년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점점 점점 줄고 이래가지고 뭐 임대료 내고 나면은 적자예요. 그래서 아, 그냥 계속 운영 유지하는 것보다는 그냥 폐업을 하고 조금 자유롭게 활동을 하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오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제 오지 말라고 <laughs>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굉장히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에, 부모님들도 아, 너무 섭섭하다 막 이렇게 좀 그러시고 저도 마음이 좀 착잡합니다. 아, 이제 폐업 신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원래 예전에는 그 폐소 신고하고 그러면은 사업자 등록되어 같이 이제 어, 폐업 절차가 이제 발표가, 아, 말이 헛나오네. <laughs> 아, 기분이 이상해요. 아, 아, 여기서는 이제 예전에는 음, 같이 이제 폐소 신고를 하고 학원을 이제 폐소 신고를 하면은 세무서에서 같이 진행하는 거, 어, 사업자 등록도 같이 이제 폐업 신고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된다고 세무서 가가지고 다시 또 폐업 신고도 또 해야 된다 합니다. 아, 기분이 오묘해요. <laughs> 제가 한 십, 십삼 년간 운영했던 학원을 폐업하니까 야, 또 이제 인생 이 막이 시작되는구나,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그동안 아이들 가르쳤던 책들입니다. 아유, 이제 많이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 정리 싹 다 정리해야 돼요. <laughs> 아유, 벌써 이제 수업 며칠 안 했다고, 어, 학원이 엄청 지저분해집니다. 아이고, 이제 여기 학원도 이제 정리가 되고 다른 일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농사 짓는 일에 집중해야 되겠죠. 에, 이제 고등수학 책들인데 이제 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시원섭섭하네요. 아, 현수 학교 갈 때까지 좀 해볼까 했는데, 아, 그때까지 유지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정리를 이제 합니다. 아, 이제 벽에 붙어있던 이제 현수막도 싹 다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역대 애들, 어, 경시대에 나갔던 학생들 이름 이렇게 붙여 있었고 홍보하고 막 이랬었던 건데, 아, 이때 이 학생이 참 공부 잘했어요. 이천십육, 십칠 년도 이때 저희 학원 그때 최성기였죠. 최성기. 막 이천십칠 년, 이때 십칠 년, 십팔 년 막 이때가 저희 학원이 가장 잘 될 때 그때였습니다. 막 그때 보면 경시대 나가가지고, 어, 강원도 일 등도 하고 뭐 우수상도 많이 타고 막 이랬어요. 이때 이 학생이 엄청 잘했어요. 제가 이천십육 년도인가 그때 에, 여섯 살 아이를 이제 그때 받아가지고 가르쳤었는데 그때 엄청나게 공부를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전국 십삼 등까지 했었나? 강원도 일 등하고 전국 십삼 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입소문을 타가지고 학생들이 진짜 많이 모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학원에, 어, 뭐라 그러죠? 가장 잘 됐을 때 그때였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쭈쭈쭈쭈쭈쭈 이렇게 됐죠. 이천이십일 년. 에휴, 세월이 후딱 지나갑니다. 벌써 십삼 년을 했습니다. 아유, 이 선수 잘 먹네. 넙죽넙죽 잘 받아 먹네. 아유, 좋아라. <laughs> 배가 고파서 너무 울었어. <laughs> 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 먹는 거 기분 좋지. 어, 외할머니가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음. 우와, 이거 뭐예요?
금옥수수 전.
옥수수 전.
음.
오, 좋네. 처음 봐요.
음, 옥수수, 금옥수수 잘라서, 생옥수수 잘라서 부침가루랑.
음. 아, 이 옥수수 산 거 아니고 우리 밭에서 수확한 거예요?
음. 네, 우리 시호 수확해서 요리 바로 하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죠?
오, 나는 이거 산 건 줄 알았어. 오, 맛, 아, 칼로 잘라가지고.
아니요, 생 거예요. 칼로 자르면 돼요. 쉬워요. 응.
오, 아, 기대됩니다. 어, 돼지고기 자르는 것 같아요.
<laughs> 엄청 커 보이죠?
<laughs> 아, 가지. 오, 네, 맛있어 보여요.
이거 씨앗 없는 건 현수 줘야 돼. 좀 이따 현수 좋아할 거예요.
네. 오, 보라색 양배추.
저 쪘어요.
쪘어요? 색깔이 특이하네.
음, 예쁘지?
음.
아, 우리 밥 시작하잖아요.
어.
현수도 오고 싶어서 너무 친해 보여요.
<laughs> 어.
아?
Nó nhìn thấy
아니, 오고 싶어, 오고 싶어서.
현수야, 여기 오고 싶어.
<laughs> 너무 웃는다.
네.
어, 너무 좋아해.
아유,
아유.
Cháo đang đầy mồm đấy.
오고 싶어요.
어.
아, 현수 밥 먹고 와.
아유. 어. 아이고, 좋아해. 너무 좋아해. 어? <laughs> 아, 웃긴다.
Đây bà ấy này, đây cháo này hút cho nó.
아, 오고 싶어. 아, 알았어.
응.
현수 왔어요. 응.
tí giờ cho gì hắn cầm cơ.
아빠가 이동시켜줬어요. 아유, 너무, 너무 좋아해.
Cái gì
너무 좋아해.
조심해.
sao vậy?
왜 이렇게 힘 주는 거야? 어, 목에다 왜 이렇게 힘을 줘?
Đấy, cho anh miếng cháo.
응.
Nào cho cháu uống tí nước, sợ hạt cháo nó có.
Đũa đũa đũa.
근데 không thể yêu thương được con ạ.
얘 왜,
Không ngứa họng.
얘 왜 이렇게 소리 질러? <laughs>
Chắc ngứa họng.
아.
먹어보세요.
Cho cả cũng được rồi con ạ.
Nó lún nó, nó mút được đấy.
그래.
음, 먹어도 돼. 물, 물 먹어도 돼. 어이, 잘 먹네.
아유, 저.
오유, 깨물었어.
뜨거워.
오유유유.
고기처럼.
고기야. <laughs>
부드러워서 괜찮아.
괜찮아?
먹어봐. 어휴, 어휴, 야, 너무 커. 현수야, 무서워.
음, 괜찮아.
봐, 무 쭉쭉 먹잖아.
음, 물만 빨아먹네.
아유, 맛있다.
Giờ có chuối thằng này nó nhúng là
우와, 어, 다 통으로 들어가는데?
Kìa kìa kìa. Nó ăn.
괜찮아?
어, 짜, 빨아먹네.
응. 아유, 행복해.
nó không, thằng này nó không ấy đâu, rắn này.
어, 저기 되게 좋아하는데? 어? 너무 좋아하는데?
Cho nó mút vào đây, hóc lại
물 쭉쭉 내려.
음.
sợ.
몰라.
맛있다.
어, 현수 가지 먹어요. <laughs> 현수의 가지 먹방.
음, 너무 맛있어 보이죠?
<laughs> 너무 맛있어 보이죠. 와, 진짜 이렇게, 아니 이렇게 먹었던 적이 없는데 처음인데.
부드럽고 물 쭉쭉 나오잖아. 음, 음, 처음이에요.
음,
그리고 처음 가지 이렇게 줘요. 맨날 겁이 나서
음,
Ngon nha.
걸릴까봐. 괜찮잖아.
음, 괜찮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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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 특별한 기념 현수 아빠 텁했습니다. 텁?
파업 아니야.
<laughs>
<laughs> 파업은 나 안 할 거야 하고 데모하는 게 파업이고, 오늘 제가 그동안 어, 아니 파산은 망한 거고, 가만 있어봐.
아, 그러면 파산? 아, 아, 파산.
<laughs> 제가 오늘 그동안 어, 운영하던 수학학원을 폐업했습니다.
<laughs> 음, 아, 폐업했습니다.
폐업. 예, 문 닫았습니다. 오늘 정식으로 신고했어요.
네, 현수 아빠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아, 현수 아빠 좋아하는 치킨 구매했어요.
예.
À, bố mẹ hôm nay là ngày mà chồng con đăng ký ờ, cái gì nhỉ? Đóng cửa trung tâm dạy toán, đóng cửa trung tâm.
À,
Và hôm nay đây là kỷ niệm mua gà 치킨.
예. 오늘 제가 학원 이제 폐업 신고를 했습니다.
à, thế đóng rồi.
그래서 이제 정식으로 어 이제 학원을 문을 닫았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 놀아서 너무 좋아서 지금 치킨 먹어요.
지금부터 놀아서 너무 좋아요?
네.
<laughs>
À, cái này, này bố đi mua gà rán đây. Ừ.
음, 오늘
예.
Nè, bố mở nha.
치킨 먹어요.
네, 기념으로 오늘 치킨 먹습니다. 문, 자, 오픈!
Ừ.
오픈.
Nhiều.
와, 너무 크다.
와, 오늘은
Wow, ngon
우와.
간장 치킨입니다.
quá.
간장 치킨.
간장
뭐?
Ừ.
아버지 하나, 엄마 하나.
치킨. 예. 간장 치킨 두 마리 시켰습니다.
오.
Ý, gà rán đây.
장인 장모님 간장 치킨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Ngon
네.
이걸로 두 개 시켰습니다.
quá.
잘 드세요.
Ừ.
Nhìn ngon không ạ?
예,
Ngon.
Ngon.
매어이
Ừ.
많이 드세요.
안가란.
Này bố ăn gà rán này, ăn cái đùi nào.
Gà rán.
Mẹ ăn đuôi đi.
Đây.
Ừ. Mời mọi người ăn gà rán à.
제가 여러분 같이 드세요.
Uhm, cái sao?
<laughs>
Uhm. Ngon quá, mới sắc rồi.
예, 맛있어요.
Ngon.
Ừ. Các con ăn đi nè.
네, 맛있게 드세요.
Ừ.
현수 아빠 오늘 많이 드세요.
예, 예, 콜라도 가득 한 잔 먹겠습니다.
콜라도 이거 한 잔 드세요. 네, 배 부르고 가지도 많이 드시고 건강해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여기 전도 먹어요.
예, 옥수수 전.
옥수수 전 어느 두 번째 먹습니다.
아, 맛있어 보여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음, 맛있다. 저도 다리. 아, 현수 아빠 다리.
다리 하나 먹어봐요. 아, 내 거 먹고.
응,
아, 짠. 어우, 뜨겁다.
응, 짱, 짱,
짠짠.
Ừ.
예, 증량 건배.
짱, 캄베, 치킨 캄베.
<laughs> 예.
음, 음.
따끈따끈하죠? 맛있지?
À, rồi nhớ.
현수는 가지 캄베.
음.
Rồi cái
제 집 입에 다 집어넣었어요. 빼 이제 줘. 주지 마.
채운 것도.
어. 아니야, 주지 마. 안 줘도 돼. 자, 가지, 가지가 아니라 <laughs> 닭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Không được đâu con. Nó tham, nó ấy bảo là, là nuốt rồi là hóc. Kìa. À, sợ lắm chồng.
음, 맛있다. 맛있습니다. 음, 역시 치킨이야. <laughs> 음. 이 집이 그 이 치킨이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인데 이 집이 그래도 잘하는 것 같아요. 다른 집 막 똑같은 브랜드도 시켜 보면은 음, 맛이 좀 달라요.
음.
그래서 이 집 계속 시켜 먹습니다.
không biết kìa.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Đấy là mua ra, mua ra.
현, 현수 외할아버지랑 지금 대화하고 있어요. <laughs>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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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i giời, ui giời.
다 만, 만지고 싶어요.
베트남어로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네?
Ừ.
네?
Nên gần, nên gần, nên gần, nên gần.
힘써요, 힘써.
Nên gần.
민견.
Nên gần.
<laughs>
Ừ.
응.
Ui giời, ui giời, ui.
어이, 어이, 어이.
아유, 잡, 잡고 싶어요. 현지야, 먹고 싶나?
À!
아, ông làm cháu giật mình nhá.
<laughs> 놀랬어. 놀랬어. <laughs>
노랬어요. 어떡해.
아이고.
미쳐.
Ê, đã được rồi.
놀랬어.
Ờ, cháu giật mình hả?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Đứa là mồm đây.
괜찮아. 어휴.
조심해. 안 돼, 빼.
응.
빼, 빼, 현지 아빠.
빼, 빼, 빼.
어.
응.
다 먹고 싶어요.
Ui dồi, ui dồi, ui.
으, 줘. <laughs> 뺏겼다, 아빠한테.
Ừ.
아이고, 재밌어, 요즘.
Giờ cái nước cái